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이백팔십칠 장, 이백팔십칠 장, 예수 앞에 나오면 이백팔십칠 장 이렇게 부르겠습니다.
예수 앞에 나오면 죄사함 받으며 주의 품에 안기어 편히 쉬리라. 우리 주만 믿으면 모두 구원 얻으며 영생복락 면류관 확실히 받겠네. 예수 앞에 나와서 은총을 받으며 맘의 기쁨 넘치어 감사하리라. 우리 주만 믿으면 모두 구원 얻으면 영생복락 면류관 확실히 받겠네. 예수 앞에 설 때에 흰 옷을 입으며 밝고 빛난 내 집에 길이 살리라. 우리 주만 믿으면 모두 구원 얻으면 영생복락 면류관 확실히 받겠네. 삼백삼십팔 장, 삼백삼십팔 장 내 주를 가까이 하게 함은 삼백삼십팔 장 부르겠습니다. 내 주를 가까이 하게 함은 십자가 짐 같은 고생이나 내 일생 소원은 늘 찬송하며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 내 고생하는 것 옛 야곱이 돌베개 베고장 같습니다. 꿈에도 소원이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 천성에 가는 길 험하여도 생명길 대나니 은혜로다. 천사 날 부르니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 야곱이 잠 깨어 일어난 후 돌단을 쌓은 것 본받아서 숨질 때 되도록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가가기 원합니다. 아멘. 은혜와 자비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를 이 새벽에 불러주셔서 주의 임재 앞에 나오게 하신 은혜 감사를 드립니다. 하루의 첫 시간을 주님께 드리오니 우리의 마음과 생각, 오늘 하루의 모든 삶을 주님 동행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하옵나이다. 주님, 이 시간 우리의 심령을 열어주시고 주의 거룩한 말씀을 들을 때 깨닫는 은혜와 순종할 수 있는 능력을 부어주시옵소서. 기도할 때 성령께서 우리 가운데 역사하여 주셔서 낙심한 마음은 주님께서 위로하여 주시옵고 지친 영혼의 새 힘을 허락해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걸음을 인도하시며 주님의 뜻 안에서 살아가도록 지혜와 또한 담대함을 허락해 주실 줄 믿습니다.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사도행전 십오 장 십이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 말씀 보겠습니다. 사도행전 십오 장 십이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십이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 우리 봉독하겠습니다. 온 무리가 가만히 있어 바나바와 바울이 하나님께서 자기들로 말미암아 이방인 중에서 행하신 표적과 기사에 관하여 말하는 것을 듣더니 말을 마침에 야고보가 대답하여 이르되 형제들아, 내 말을 들으라. 하나님이 처음으로 이방인 중에서 자기 이름을 위할 백성을 취하고 그들을 돌보신 것을 시몬이 말하게 하였으니 선지자들의 말씀이 이와 일치하도다. 기록된 바 이후에 내가 돌아와서 다윗의 무너진 장막을 다시 지으며 또 그 허물어진 것을 다시 지어 일으키리니 이는 그 남은 사람들과 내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는 모든 이방인들로 주를 찾게 하려 함이라 하셨으니 즉 예로부터 이것을 알게 하시는 주의 말씀이라 함과 같으니라. 그러므로 내 의견에는 이방인 중에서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자들을 괴롭게 하지 말고 다만 우상의 더러운 것과 음행과 목매 죽인 것과 피를 멀리하라고 편지하는 것이 옳으니 이는 예로부터 각 성에서 모세를 전하는 자가 있어 안식일마다 회당에서 그 글을 읽음이라 하더라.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이 사도행전 십오 장의 말씀에는요, 아주 중요한 회의 장면으로 시작이 됩니다. 유대인이 아닌 다른 민족, 즉 이방인들도 구원을 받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 하는 문제죠.
어떤 사람들은 아브라함 자손의 표시인 할례를 받아야 되고 또 율법을 반드시 지켜야 된다. 그거 없이 어떻게 하나님의 백성이 되겠느냐라고 강하게 주장하는 사람들이 있고, 또 반대쪽에서는 아니다, 구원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받는 선물이다 라고 주장을 합니다. 이 팽팽한 의견 대립으로 인해서 어, 교회는 둘로 어, 갈라질 그런 위험에 처해 있었을 때에 어, 사도 베드로가 고넬료 집에서 하나님께서 역사하셨던 일들을 말하게 되었고, 또 오늘 본문 말씀은 바나바와 바울이 일 차 선교 여행에서 자신들을 통해 하나님이 어떻게 일하고 계셨는지를 말하게 됩니다. 바나바와 바울이 자기들을 통해서 이방인들 가운데 행하신 놀라운 일들을 말하면서 하나님께서 안디옥과 또 갈라디아 땅에서 예수님을 믿겠다고 고백하는 이방인들에게 성령을 선물로 주신 일, 또 병자들을 고치신 일, 귀신들을 내쫓고 자유함을 누리게 했던 일들, 이 모든 일들을 보고를 하게 됩니다. 이 이야기를 듣고 더 이상 어떠한 다른 주장이 나오지 않게 됩니다. 왜냐하면 이것이 하나님께서 실제적으로 일하셨다는 그런 증거가 됐기 때문입니다. 이 이야기를 사람들이 듣고 난 이후에 예루살렘 교회의 리더인 야고보 사도가 십사 절 말씀에 이렇게 이야기하죠. 하나님이 처음으로 이방인 중에서 자기 이름을 위할 백성을 취하시려고 그들을 돌보신 것을 시몬이 말하였으니. 야고보는요, 지금 구원의 문제를 완전히 다른 각도에서 지금 보고 있습니다. 누가 구원받을 자격이 있느냐라는 그런 사람 중심의 질문에서 하나님은 왜 우리를 구원하시려 하는가라는 그런 하나님 중심의 질문으로 사람들의 생각을 지금 바꾸고 있는 겁니다. 야고보가 말하는 이 말의 핵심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이방 사람들을 구원하시는 데는 분명한 목적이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 목적이 무엇이라 그래요? 자기 이름을 위할 백성을 취하시기 위해서입니다. 쉽게 말해서 하나님 자신을 위한 백성을, 특별한 백성을 만드시려고, 삼으시려고 이방인들을 구원하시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것이 우리가 절대로 놓치지 말아야 될 복음의 진짜 이유이자 목적입니다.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죄와 죽음에서 건져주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교회를 이 땅에 세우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단순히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천국에 보내기 위해서인가요? 예, 그것도 우리에게 개인적으로는 너무나 감사한 구원의 은혜이죠. 하지만 성경은 그것으로만 구원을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훨씬 더 크고 놀라운 하나님의 계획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그것은 그 구원을 하시는 하나님의 최종 목표는 하나님의 이름을 위해서입니다. 하나님 자신을 위한 하나의 백성, 하나의 공동체를 만들기 위해서입니다. 우리는 자칫 신앙생활을 나의 문제로만 귀결시키기 쉽습니다. 내가 은혜를 받고 내가 복을 받고 내 문제가 해결이 되고 마지막으로는 내가 죽고 내 영혼이 천국 가는 것, 물론 구원의 한 부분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큰 계획 안에서 보면 그것은 너무나 작은 일부입니다. 하나님은 나 한 사람의 구원을 넘어서 우리라는 하나님의 백성을 만들고 계십니다. 유대인이건 이방인이건 남녀노소 빈부 귀천을 다 막론하고 세상의 그 어떠한 차별을 넘어서 오직 예수의 피 안에서 하나 된 새로운 가족, 새로운 공동체, 하나님의 이름을 위한 그 백성을 지금도 만들고 계신다는 사실입니다. 야고보의 이 말을 전하자 거기에 모여있던 모든 사람들이 그렇게 논쟁했던 그 문제, 그것이 별게 아닌 게 돼버렸습니다. 할례를 받아야 되냐, 율법을 지켜야 되냐, 그것은 더 이상 중요한 문제가 아닙니다. 중요한 문제는 어떻게 하면 우리가 하나님의 목적에 맞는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는 그런 백성이 될 수 있느냐 하는 문제입니다. 여러분, 이 목적 앞에서는 사람이 만들어 놓은 그 어떤 그 기준, 조건들, 이런 그것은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야고보 사도가 구약성경 아모스 선지자의 말씀을 이렇게 인용하지요. 이후에 내가 돌아와서 다윗의 무너진 장막을 다시 지으며 또 그 허물어진 것을 다시 지어 일으키리니 이는 그 남은 사람들과 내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는 모든 이방인들로 주를 찾게 하려 함이라 하셨으니. 보십시오. 하나님이 다윗의 무너진 장막, 다시 말해서 이스라엘을 다시 회복시키는 이유를 말씀하셨습니다. 그것은 단순히 이스라엘 백성들만을 위한 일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 장막이 다시 세워져서 그것을 보고 남은 사람들, 또 모든 이방인들이 주님을 다시 찾아오게 하시기 위해서라는 겁니다. 교회 존재의 목적이 바로 여기 있습니다. 구원받은 사람들만 함께 모여서 즐겁고 행복하게 신앙생활하는 것, 거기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교회는요, 세상 사람들이 볼 때 다윗의 무너진 장막처럼 초라해 보일지라도 그 안에서 서로 사랑하고 용서하고 하나 되는 그 모습을 통해서 세상 사람들이 아, 저게 진짜 하나님의 백성다운 모습이구나. 저곳에 가면 하나님을 만날 수 있겠구나. 아, 저 사람들 모습을 보니까 하나님은 정말 살아계신가 보다 라는 것을 느끼며 주님께 찾아오게 만드는 이 천국의 모델하우스 같은 곳이 바로 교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야고보의 마지막 결론은 너무나 분명하고 또 우리에게 귀중한 교훈이 됩니다. 그러므로 내 의견에는 이방인 중에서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자들을 괴롭게 하지 말라. 괴롭게 하지 말라. 복음의 진짜 목적을 깨달은 사람들이 지녀야 될, 보여줘야 될 태도라는 겁니다. 혹시 우리의 신앙생활이 또 우리 교회가 이제 막 하나님께로 돌아오려는 사람들을 괴롭게 하고 있지는 않은, 않은지를 살펴봐야 됩니다. 우리가 가진 어떤 율법적인 생각, 우리만의 어떤 기준, 어떤 틀, 또 우리의 어떤 이기적인 그런 모습들 때문에 새로운 가족들을 힘들게 하고 있지 않은지, 믿음이 약한 사람들을 괴롭게 하고 있지는 않은지. 이런 복음의 목적은 나를 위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이름을 위한 것입니다. 이 사실을 마음 깊이 새길 때 우리는 비로소 다른 사람들을 주님의 마음으로 품고 주님의 눈으로 쳐다보며 불쌍히 여기고 너그럽게 대할 수 있습니다. 나와 다른 환경에서 자란 사람을 품을 수 있고 또 아직 믿음이 약한 사람들을 기다려줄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사람도 또 나도 모두 하나님의 이름을 위해서 부름받은 소중한 주의 자녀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새벽에 우리가 함께 기도할 때 나를 구원하셔서 하나님의 이름을 위한 백성으로 삼으신 그 놀라운 구원의 목적을 더 깊이 깨닫게 해달라고 기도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가 그리고 나의 삶이 세상의 많은 사람들이 주님을 발견하고 찾아오는 그런 귀한 통로가 되고 무너진 것을 다시 세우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보여주는 그런 살아있는 그리스도의 흔적, 그 증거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를 통해 하나님의 이름이 온 세상에 알려지는 놀라운 축복의 통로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하나만으로 우리를 자녀 삼아 주신 그 놀라운 은혜 감사합니다. 하나님, 그러나 우리가 예수를 믿고 난 이후에 너무나 편협한 나의 그 생각과 기준으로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이들을 오직 판단하고 힘들게 했던 모습이 있지 않았는지, 하나님, 내가 구원받은 이유는 오직 하나님의 이름을 위해서인데 과연 나의 말과 행동과 삶이 하나님의 이름을 얼마나 드러내고 증거했는지를 다시 한번 살펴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눈을 열어주셔서 한 사람의 구원을 넘어 하나님의 이름을 위한 백성으로 우리를 부르신 주님의 큰 뜻을 보게 하여 주셔서 우리의 삶이, 우리의 교회가 세상 사람들에게 무너진 장막이 다시 세워지는 소망의 증거가 되게 하여 주시옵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믿음이 사랑의 열매로 나타나게 되어서 상처받고 지친 영혼들이 찾아와 진정한 쉼을 얻고 하나님을 만나는 놀라운 은혜, 또한 우리의 자신과 우리 교회가 그러한 통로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도 내가 누구이며 내가 무엇을 위해 구원을 받고 오늘 하루를 살아가, 살아야 하는지를 잊지 않게 하여 주시옵고, 우리의 모든 삶을 통해 오직 하나님의 이름만이 높임 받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를 구원해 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말씀 붙들고 기도하시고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실 때 특별히 사십육 주년 기념 예배와 또 임직 감사 예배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한 우리 연약한 자들, 병중에 있는 자들, 재활 중인 분들, 또한 우리 연로하신 분들을 위해서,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그분들의 기도 제목으로 기도하고 돌아가시기 바랍니다.